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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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 KingKong 선수 너무 오랜만입니다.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리브샌드박스 챌린저스에서 원딜을 하고 있는 KingKong 변정현이라고 합니다.
네, 우리 HamBak 선수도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샌박 챌린저스 정글을 맡고 있는 함유진 함박이라고 합니다.
네, 아, 두 선수 오늘 승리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어, HamBak 선수 오늘 헤카림으로 어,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줬었는데 헤카림 카드 어떻게 준비하게 된 카드인지 좀 궁금합니다.
어, 원래는 막 헤카림 생각이 없었는데 유튜브 영상 하나 보고 그냥 연습했었던 것 같습니다.
오, 유튜브에서 영상을 보고 나도 되겠다.
오. 예. 그래서 리브 샌드박스가 진짜 경기 때마다 너무 좋은 모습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어, 선수들에 대한 칭찬이 진짜 자자해요. 특히나 오늘 경기에서는 KingKong 선수를 두고서 칸 선수가 정말 저렇게 말렸는데 이렇게 침착하게 잘할 수 있냐 하면서 칭찬을 많이 했었는데 말렸을 때 KingKong 선수의 심정은 좀 어땠나요? 많이 힘들었나요?
아, 일단은 그 첫 다이브를 당하고 나서 bottom 타워 쭉 밀렸을 때 씨에스 차이를 봤는데 사십 개여가지고 제가
네.
<laughs>
와, 이거 좀 큰일 났다. 그래서 이제 그냥 하다 보다 그냥, 그냥 W랑 궁만 잘 쓰자는 생각으로 게임 했는데 뭐 그렇게 됐던 것 같습니다.
아.
어, 사실 HamBak 선수는 이제 정글러다 보니까 사실 모든 라인이나 어떤 라인이 풀리고 있고 이런 것들을 그냥 뭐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하면서 보는데 오늘 경기 도중에 아, 이 흐름을 보면서 전술적으로 좀 변화를 가져갔던 게 있을까요?
어, 일단 top에서 라인 전이 되게 괜찮게 잘 나오고 있다고 콜을 들어서 그냥 bottom도 이미 뭐 망해 보이길래 그냥 top 쪽으로 그냥 쭉 갔던 것 같습니다.
아, 망해 보이길래라고.
어.
네, 우리 칸 해설이 또, 어, 칸 선배가 또 궁금한 점이나 뭐 이런 건 없을까요? 네.
어, 혹시 이제 말렸을 때 이제 같은 팀원한테 어떤 콜을 주로 하시는지 그거는 개인적으로 되게 궁금했어요.
아, 말렸을 때 어, 콜은 그렇게 솔직히 할 것도 없고 많이 한 편은 아닌데 이제 그냥 한타 phase 갈 때 그냥 뭐 스킬에 W 잘 올리겠다 뭐 이런 말만 했던 것 같은데.
어...
야, 약간 제가 듣기로는 한 수를 올리겠다 약간 숟가락적 표현이었던 것 같은데 <laughs> 아, 조금 슬펐던 것 같습니다.
<laughs> 사실 뭐 칸 해설이 이제 선배로서 후배들한테 말렸을 땐 좀 요런 대화 많이 하면 좋아요라고 팁을 주신다면 또 뭐가 있을까요?
어, 제가 그 팁을 줄 만큼 건강한 멘탈의 소유주가 아니다 보니까 이게 결국 이제 KingKong 선수도 그렇고 HamBak 선수도 그렇고 솔로 랭크에서 저를 무조건 만나기는 하셨을 거예요. 예, 그럴 때마다 좋은 기억을 제가 심어 드렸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말려도 할 건 해야죠.
어, 어, 두,
화이팅입니다.
<laughs>
두 분이 좀 <laughs> 할 말이 조금 있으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우리 칸 해설하고 뭐 칸 해설 은퇴 이후에 뭐 솔랭에서 좀 만났고 뭐 좀 하고 싶은 얘기 있는 선수 있나요 혹시?
어, 저는 이제 한 형님 솔랭 만나셨을 때 이제 제가 빡치는 팀원한테 이제 대신 화풀이를 해주시더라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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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예, 저는 그래서 오히려 좋았습니다. 저는.
감사합니다.
야, 대신맨 역할을 거기서.
그럼요.
<laughs>
남이 든 가려운 몸을 제가 대신 긁어주죠.
그쵸?
아,
그렇죠.
누군가는 사이다를 이렇게 마실 줄도 아는 법이에요.
다 긁어주시더라고요.
예.
담원의 칸일 때는 자유롭게 치지 못했던 채팅을 이제는 나의 어떤 그 소속을 벗어 던지고 자연인 칸의 신분에서 너 게임 예?
예. 어.
이렇게 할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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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막 이런 질문들을 막 하는, 네, 어, 이런 <laughs> 모습들을 KingKong이 옆에서 지켜봤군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자, 우리 HamBak 선수와 KingKong 선수, 어, 먼저 HamBak 선수부터 이번 시즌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어, 저는 뭐, 뭐 KingKong 선수처럼 나이가 어린 편이 아니기 때문에 빨리 이 군에서 성적을 내고 일 군으로 올라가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어, 빨리 일 군으로 콜업되고 싶다라는 포부를 밝혀주셨고, 킹콩은 아니 근데 진짜 저번 시즌 때보다 조금 뭐 어른스러워진 것 같아요.
음.
아니 너 아직도 계속 커, 크고 있어요?
네.
아, 저 요즘 아, 키 말고 살짝 이 운동을 하고 있어서
키도 큰 것 같은데? 네.
어, 아니 어쩐지 체격이 딱 벌어진 게 발전했더라고요.
오. 네. 어, 이게 지금 뭐 몇 개월 만에 지금 몸이 벌써 눈으로 봤을 때 막 어른스러워진 느낌이 좀 나거든요. 오.
아, 몸을 좀 키울 생각으로 운동을 하고 있어요.
오.
어, 이제 원딜도 힘이다.
그렇습니다.
<laughs>
말 안 듣,
운동을 해서 예, 체격이 체력이 있어야지만 게임도 잘하는 법이거든요.
어.
그쵸. 그리고 게임하다 보면은 말 안 듣는 서포트도 제압하고 해야죠.
<laughs> 역시 제압의 주 목적을 두고 있는.
네.
삼 대 몇이냐고 물어보면 이거 운동한 지 몇 달 안 됐기 때문에 그 정도 삼 대 몇이세요?
예.
아직 그런 거는 그 정도까지는 네.
어, 아직 아직 원알엠은 책정을 안 해보셨고 그렇습니다.
네.
앞으로 어, KingKong 선수와 HamBak 선수 뭐 두 분 모두 좋은 성적을 내길 진심으로 바라겠고, KingKong 선수가 대표로 이번 시즌 팀 목표 어, 한 말씀 해주시죠.
어, 저희 팀 목표는 당연히 우승을 생각하고 있고요.
음.
어, 좀 부족했던 점 많이 보완하면서 완벽하게 우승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자, 목표하신 바 다 이룰 수 있는 한 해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오.
HamBak 선수, KingKong 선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